낙상이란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넘어지거나 떨어지고 부딪혀서 다치거나 상처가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낙상사고는 계속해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겨울철에 가장 많이 발생하며 이 중에서도 65세 이상 노인에게 특히 많이 발생합니다. 노인의 낙상 빈도가 높은 이유는 근력 저하, 느린 반사작용, 균형감각 저하, 하체 부실 등 다양한 원인이 함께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낙상으로 인해 외상성 뇌손상으로 두개골 골절, 내부 손상을 입을 수 있으며 척추 손상, 고관절 골절 등의 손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낙상사고는 일어나지 않게 예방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주머니에 손을 넣고 있다가 낙상하는 경우 순간적인 대처가 어려워 큰 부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장갑을 착용하고 얇은 옷을 여러 장 걸쳐 입어 몸이 둔해지지 않도록 합니다. 그늘진 곳은 빙판이 생길 수 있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복용하는 약 중 졸음이나 어지러움을 유발하는 약이 있을 수 있으니 담당 의사와 상의해 꼭 필요한 약만 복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낙상 예방을 위해 가벼운 걷기 운동이나 근육의 유연성을 강화하는 스트레칭, 균형감각 개선에 도움이 되는 태극권 등이 권장됩니다. 눈 온 뒤 길이 미끄러울 때는 가급적 외출을 삼갑니다. 다리가 불편한 사람은 지팡이와 미끄럽지 않은 고무창, 뒷굽이 낮은 신발 등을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내 낙상을 예방하려면 가능한 집안을 밝게 해야 합니다. 최소 100W 백열전구를 사용하는 것이 좋으며 야간에는 침대 옆에 후레쉬를 준비해 두는 것도 좋습니다. 그럼 또 다른 건강정보로 다음 영상에서 봐요.